오늘은 유명한 라틴어 한 문장을 여러분에게 소개할까 합니다. 따라합시다. 스페로 스페라. 오늘의 설교 제목입니다. 숨쉬는 한 희망은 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희망입니다. 우리의 삶은 늘 희망과 절망이 동전의 양면처럼 함께 붙어 다닙니다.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이 있고, 얻는 것이 있으면 또 잃는 것이 반복되는 것. 그것이 우리네 인생입니다. 신앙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면 소망이 넘쳐 기쁘게 샘을 솟아납니다. 그러나 현실을 바라보면 절망에 빠지게 됩니다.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바라보고 계시는지요? 소망입니까? 절망입니까? 우리 이천이십 년 우리 동부교회는 희망을 바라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청년들을 통해 희망을 바라보고, 찬양대를 통해 희망을 바라보고, 우리 모든 한 분 한 분을 바라볼 때 희망을 꿈꾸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전에 전철에 보면 이런 환경들이 있었어요. 물건을 파는 아저씨가 전철에 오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지요. 신사숙녀 여러분, 여러분께 좋은 물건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왔습니다. 무엇이냐? 바로 칫솔입니다. 한 개에 이백 원씩 다섯 개가 묶여 있습니다. 물론 수출하는 물품입니다. 잠시 공장의 상황이 어려워져서 이렇게 값 들고 나왔습니다. 값도 싸고 품질도 좋습니다. 단돈 천 원 한 장에 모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에게 한 개씩 돌려드릴 때에 자세히 봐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러면서 아저씨가 익숙한 솜씨로 칫솔 뭉치를 사람들에게 돌리고는 다시 그 자리에 서서 말을 이어갑니다. 여러분, 여기서 제가 몇 개나 팔 수 있을까요? 여러분 궁금하시지요? 저도 무척이나 궁금합니다. 잠시 후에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면서 다시 돕니다. 분주하게 차내를 돌며 사람들에게 돌렸던 칫솔 뭉치를 회수하고는 그 자리에 서서 이렇게 큰 소리로 말합니다. 여러분, 겨우 두 개 팔았습니다. 제가 실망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물론 실망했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여기서 포기하겠습니까? 아닙니다. 오늘 제게 희망을 주신 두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이제 다음 칸으로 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하면서 다음 칸으로 이동하는 아저씨를 봤습니다. 승객들의 유쾌한 웃음소리를 뒤로하고 유유히 다음 칸으로 건너가는 그분. 저는 그분의 뒷모습에서 희망을 엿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위를 둘러보면 실망스러운 일들이 가득합니다. 그렇다고 절망하고 포기하시겠습니까? 아닙니다. 우리는 계속 좌절의 칸에 머물 것이 아니라 희망을 품고 다음 칸으로 건너가야 합니다. 다음 칸에 새로운 희망이 기다리고 있음을 우리는 주님 안에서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중요한 축복이 무엇일까요? 바로 희망입니다. 바랄 수 없는 중에도 바랄 수 있는 희망, 이것이 바로 새해를 주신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 안에 이천이십 년 동부교회에게 주신 표이기도 합니다. 지난주는 위로, 이번 주는 희망을 설교합니다. 유명한 뮤지컬 중에 맨 오브 라차만이라는 뮤지컬이 있습니다. 무명 작가 세르반테스에 의해 탄생한 가공인물 돈키호테를 주인공으로 한 작품이에요. 세르반테스는 돈키호테를 빌려 절망적인 그의 상황에도 불구하고 희망적인 찬가를 불러가면서 그를 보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의 작품을 만나는 사람들에게 희망이 무엇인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동영상 하나를 보여드릴까요? 잠시 오페라의 매력에 한번 빠져보시기를 바랍니다.
이기고 지는 것은 중요하지 않소.
그럼 뭐가 중요한데?
오직 나에게 주어진 길을 따를 뿐. 그것은 진정한 기사의 임무이자 본분. 아니, 특권이요.
그 꿈 이룰 수 없어도 싸움 이길 수 없어도 슬픔 견딜 수 없다 해도 길은 험하고 험해도 정의를 위해 싸우리라. 사랑을 믿고 따르리라. 잡을 수 없는 별일지라도 힘껏 발을 뻗으리라. 이게 나의 가는 길이요, 희망조차 없고 또 멀지라도 멈추지 않고 돌아보지 않고 오직 나에게 주어진 이 길을 따르리라. 내가 영광의 이 길을 진실로 따라가면 죽음이 나를 덮쳐와도 평화롭게 되리. 세상은 밝게 빛나리라. 이 한 몸 찢기고 상해도 마지막 힘이 다할 때까지 가네. 저 별을 향하여.
우리가 드린 곡은 임파서블 드림이라는 곡이에요. 제가 아, 오늘은 비장한 각오를 가지고 이 노래를 한번 불러보고 싶은 마음에 지난 한 주 내내 연습을 했습니다. 그런데 목감기가 와서 그 일을 동영상으로 대신함을 다시 한번 이해해 주시고 <clears throat> 다음에 한번 꼭 이 가사 전하고 싶습니다. 마지막 힘을 다할 때까지 나는 가렵니다. 저 별을 향해 마지막 힘을 다할 때까지 나는 가렵니다. 내 주님을 향해. 오늘 이 모든 드라마의 뮤지컬의 내용들은 불가능에 도전해 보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어요. 세르반테스가 희망의 찬가를 부른 곳이 바로 감옥이었습니다. 어린 시절 아버지 죽음으로 시작된 가난으로 계속되는 도피 생활은 그를 괴롭혔습니다. 전쟁 중에서 한쪽 팔을 잃어버리는 불구자가 됩니다. 오 년에 걸친 노예 생활을 버티다 버티다 인생 말년에는 비리 혐의로 옥살이에 처한 그. 그가 바로 희망이 바닥난 인생의 마지막 처절한 고백 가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낭만으로 가득 찬 소설 돈키호테를 씁니다. 어떻게 해요? 희망을 잃지 않았기에. 보잘것없는 재산보다 희망을 욕심내자. 어떤 일이 있어도 희망을 포기하지 말자는 이 메시지로 뮤지컬 맨 오브 라차마는, 어, 라만차는 사람들에게 최애 작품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요즘 시대가 절실히 희망을 요구하는 시대이기 때문이 아닐까요? 저는 제일 큰 부자를 희망을 노래하는 사람이라 정의 내리고 싶습니다. 희망이 있으면 행복하고 희망 너머에는 위대함이 있습니다. 더군다나 기억하십시오. 희망은 공짜입니다. 희망은 무한대로 열려 있습니다. 영국 수필가이자 정치가인 조지프 에디슨은 희망에 대해 절묘하게 이렇게 소개합니다. 인생에서 성공하려거든 끈기를 죽마고우로, 경험을 현명한 조언자로, 신중을 큰 형님으로, 희망을 수호신으로 삼으라. 주목하고자 하는 것은 끈기, 경험, 신념을 죽마고우, 조언자, 큰 힘으로 비유한 반면 희망을 신으로 비유하면서 그는 희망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에게 말하는 듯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올 한 해 희망을 노래하는 신앙인으로 우리 교회가 설 수 있을까요? 따라합시다. 문제 대신 해답에 초점을 맞추십시오. 우리는 문제 대신 해답의 중심으로 살아야 합니다. 아브라함은 이미 나이가 많아 희망이 바닥난 인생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무에서 유를, 불가능을 가능으로 하시는 분을 믿으며 나아갑니다. 인간의 문제 대신 하나님의 해답에만 초점을 맞추는 희망의 신앙으로 나아간 그가 결국 희망이 바닥난 인생을 역전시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인생으로 바꿔졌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로마서 사 장 이십 절은 그가 희망에 바닥난 인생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그 이유를 이렇게 소명합니다. 로마서 사 장 이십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아브라함은 결코 절망의 상황에서도 믿음이 약해지지 않았다고 진술합니다. 십구 절을 보세요. 그가 백세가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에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였다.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였다. 그는 절망의 상황에서도 더욱 믿음을 견고히 하며 믿음이 약해지지 않게 하여 힘을 썼던 사람이었어요. 아브라함은 반드시 이루실 것을 확신합니다. 아브라함과 사라의 몸은 이미 나이가 늙어 죽은 것과 다름이 없다고 진술하고 있어요. 여기서 죽은 것 같다는 상황은 모든 기능이 멈춰섰다는 것을 말합니다. 생산 기능이 멈췄고 고목나무 같은 그의 현실을 말해요. 그런데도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능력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의 해결 능력을 믿었다는 말입니다. 해답이 보이지 않고 속수무책인 것 같으나 하나님께는 분명히 해답이 있다는 것을 그는 신뢰했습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께는 분명 해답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믿음을 가진 우리에게 주님은 힘주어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육 절 한 목소리 읽을까요? 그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작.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할 수 있느니라. 믿으시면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현실적인 문제에 위축되지 말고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해결 능력에 초점을 맞춰서 여러분의 믿음의 승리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선포합니다. 하나님께는 분명 해답이 있습니다. 두 번째 따라합시다. 부활의 능력을 믿고 삽시다.
천로역정의 저자 존 번연은 신앙 고백을 이렇게 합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나를 맞으실 때에 칼을 들고 나오실지라도 나는 그분의 발 아래 내 몸을 맡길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만이 나의 최후 희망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만이 나의 최후 희망이시기 때문입니다. 기독교는 십자가의 죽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다시 부활의 아침을 노래하는 종교입니다. 그래서 기독교를 부활의 종교, 희망의 종교라고 말하잖아요. 아브라함은 백세가 되어 모든 기능이 멈춘 상태에도 부활의 능력, 이 죽은 상태로 끝나지 않게 하시고 다시 시작해 하실 하나님을 믿음, 믿음 안에서 결코 체념하지 않았습니다. 그랬더니 아브라함과 사라 부모에게 어떤 기적이 이루어졌어요? 임신이라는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일 절, 믿음으로 사라 자신도 나이가 많아 단산하였으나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으니 이는 약속하신 이를 미쁘신 줄 알았습니다. 믿음으로 희망을 품는 만큼 초월의 능력이 임하고 기적이 일어납니다. 우리에게 믿음만 있으면 불가능이 가능해지고 없던 것도 있게 됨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죽은 자리가 회생되고 암도 치유되고 임신도 가능하고 가족 구원도 가능해집니다. 주님의 믿음 안에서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믿음대로 될지어다. 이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부활신앙을 가진 자의 축복이라고요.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부활 능력을 믿고 살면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될 수 있다. 그 모든 죽은 상태에서 부활의 역사를 마주할 수 있다는 것을 이렇게 확신하며 말합니다. 로마서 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에게 의로 여겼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믿는 너희들에게, 믿는 우리에게, 믿는 우리 교회 위에 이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믿음을 가진 너를 위함이라. 믿음을 가진 너희 가정을 위함이라. 믿음을 가진 이 교회를 위함이라. 믿음을 가진 이 나라를 위함이라. 주님은 믿음을 가진 우리에게 선언하며 이 약속을 지키실 것을 확신하십니다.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 되기만 하면 얼마든지 놀라운 기적은 오늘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희망의 신앙으로 살면 자연히 기적은 따라붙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어떤 어려운 현실에도 스페로 스페라, 희망의 신앙으로 삽시다. 오늘 호흡할 수 있다는 사실만으로, 내가 살아있다는 사실만으로 우리는 희망의 신앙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 가운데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어떤 절망한 상황에서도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신앙의 희망으로 살아간다면 하나님께 칭찬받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강력한 능력을 누릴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인생을 속단하지 마십시오. 현실이 어둡다고 절망하지 마십시오. 오늘의 설교 제목을 다시 기억해 봅니다. 스페로 스페라. 숨을 쉬는 한 희망이 있습니다. 주님이 여러분을 붙들고 있는 이상 희망은 있습니다. 여러분이 믿음으로 몸부림치는 이상 여러분은 희망을 가진 자입니다. 돈이 없다고 변명하지 마십시오. 희망은 공짜입니다. 배경이 없다고 핑계대지 마십시오. 오늘의 햇빛은 모두에게 공평하게 비춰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오늘을 살 수 있도록 생명을 허락한 이상 우리는 희망을 품고 한 걸음 한 걸음 이천이십 년 나가야 할 것입니다. 물론 그 모든 일들에 대한 장애물이 오늘 우리로 하여금 발을 떼지 못하도록 무섭게 우리를 조여올 줄 모릅니다. 그러나 잊지 마세요. 주님을 향한 믿음이 있는 우리이기에, 주님의 오늘도 우리를 붙들고 힘을 주시는 주님이 계시기에 우리는 내일 희망의 새 아침을 매일매일마다 그 모든 은혜를 누리면서 깨어나고 또한 승리하여 갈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됨으로 희망을 깨우는 이천이십 년을 사십시오. 움츠리지 말고 또한 속단하지 말고 안 된다 부정하지 말고 희망과 소망을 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